있었어? 카메라 왔어? 아씨, 없는 줄 알고. <laughs> 1번 줘.
그래도 채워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채워. 그 회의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제21대 총선 더불어민주당 정책공약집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이낙연 위원장님, 원내대표님, 정책위의장님, 정책공약 본부장께서는 앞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저쪽. 정책위 의장께서는 이낙연 위원장께, 그리고 정책공약본부장께서는 원내대표께 공약집을 전달하겠습니다. 예, 지금 전달해 주시고요. 네, 착석해 주시고요. 지도부 발언 이후에 조정식 정책위의장의 공약집 보고 순서가 있겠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제5차 코로나19 국난극복위원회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19 국난극복위원회 이낙연 위원장의 모두 발언을 듣겠습니다.
주말이었던 어제와 그저께 약국 앞에서 마스크를 사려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예전보다 줄었습니다. 일부 약국에서는 마스크가 오후까지 남아돌기도 했습니다. 마스크 수급은 안정돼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불편을 견뎌주신 국민 여러분, 송구스럽고 감사합니다. 때로 손해를 감수하며 수고해주신 약사님 여러분, 고맙습니다. 약국의 피해에 대해서는 제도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러나 방역 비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포함한 건강수칙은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동시에 경제의 침체를 막기 위한 노력 또한 전면적으로 강화해 가야겠습니다. 그동안에도 정부는 국내의 경제 상황을 면밀히 점검하며 가장 절박한 문제에 집중해 대응해 왔습니다. 그래서 추경을 비롯한 32조 원의 지원 대책과 50조 원 이상의 추가 지원 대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외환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 600억 달러의 한미 통화 스와프도 체결했습니다. 내일 대통령 주재 비상경제회의는 대담한 자금시장 안정화 대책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피해는 확대되고 있습니다. 기업의 피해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미 직원을 감축했거나 감축을 고려하는 기업이 늘고 있습니다. 흑자를 내던 우량 기업들도 전방위적으로 압박을 받습니다. 기업이 노동자들과 함께 어려운 이 시기를 넘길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 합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정부와 함께 그 대책도 강구하겠습니다. 어려움을 겪으시는 국민의 생활을 돕고 시장의 수요를 진작하도록 재난지원금을 한시적으로 지급할 것인지 여부의 문제를 정부와 협의하겠습니다. 저희 당은 그 문제에 대해 문을 열어놓고 검토해 왔습니다. 이제 정부 여당은 그 문제를 훨씬 더 책임있게 조정하겠습니다. 코로나19에 따른 고통이 길고 깊고 넓어집니다. 그 고통을 견디시며 이웃을 걱정하고 도우시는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우리의 방역을 교과서라고 평가하고 해외 언론들은 우리의 방역과 함께 사재기 없는 우리 사회를 칭찬합니다. 우리 사회를 이만큼 성숙하게 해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런 국민 여러분을 믿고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정부와 함께 우리의 모든 역량을 모아 국민 건강과 경제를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코로나 전쟁 우리는 이깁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이인영 국난극복위원회 총괄본부장 발언 있겠습니다.
세계가 유례없는 천문학적 경제 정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미 연준은 2008년 금융위기의 2배 속도로 채권을 사들였고 미 의회는 1조 달러 이상의 경기 부양책 처리를 앞두고 있습니다.
영국은 5월까지 3,500억 파운드, 약 우리나라 돈으로 511조에 해당하는 돈을 투입하고 3,300만 명의 임금 80%를 보전하는 사상 유례없는 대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프랑스 역시 임금 84% 수준의 실업수당과 재고용을 약속했습니다. 이런 천문학적 경기 부양 대책에도 불구하고 세계 금융시장은 연일 거친 격랑 속을 표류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강력한 방역책을 발표하면 경제지표가 하락하고 부양책을 발표하면 반등하는 널뛰기 양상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경제 충격파를 줄일 특단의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국회 차원에서도 특별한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제1야당이 국채를 20조 이상 발행해서 소상공인에게 1,000만 원을 직접 지원하는 방안을 총선 공약으로 내걸고 있다고 합니다. 또 황교안 대표도 어제 직접 40조 원 투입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민주당은 야당의 이러한 제안들에 관심이 있습니다. 이쯤 되면 확장 재정 또 양적 완화 정책 방향에 대해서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되었다고 봅니다. 정부는 더 신속하고 과감하게 통큰 정책으로 코로나 국난 극복을 향해 질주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내일 대통령 주재의 2차 비상경제회의가 있는데 여기서 큰 결단 있기를 기대합니다. 한 가지만 더 지적하면 이런 그 야당의 대표의 견해와 달리 최근까지 야당의 원내대표는 선거용 현금 살포라는 비판을 이어왔습니다. 무엇이 야당의 진심인지 분명히 확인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비상한 상황인 만큼 우리 모두에게는 비상한 행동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신속하게 결정하고 무엇이든지 우리 국회가 할 수 있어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다른 한편 정부의 강력한 방역 통제를 촉구합니다. 정부와 대통령의 간곡한 호소에도 불구하고 지난 주말 곳곳에서 예배를 비롯해 다양한 행사들이 열렸습니다. 현장 점검에 나섰던 공무원들에게 욕설과 또 폭언을 퍼부은 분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유럽 등의 세계 각국은 공권력을 동원해서 집단 활동에 대한 강력한 통제에 나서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는 지금까지 높은 시민의식을 믿고 자발적인 사회적 거리두기에 나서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두 집단이 우리의 사회적 연대를 깨면 우리 방역전선에는 큰 구멍이 뚫리고 국민 모두는 일거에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신천지 집단의 교훈에서 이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국민 모두의 사활이 사회적 거리두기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이 문제는 개인의 선택에만 맡길 단계는 넘어섰다고 보여집니다. 행정당국은 특단의 각오로 강력한 방역 통제에 나서 주시길 바랍니다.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방역에 대해 이 방역 행위를 거부하는 것에 대해 정부와 지자체는 한치의 주저함도 없이 행정명령 등의 엄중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다중시설 관리에 특별히 다시 고삐를 바짝 죄어야 하겠습니다. 새로운 도전은 시작되었습니다. 유럽, 미국 등 해외 입국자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22일 0시 기준으로 확진자의 15.3%가 해외 입국자로 나타났고 이 가운데 절반가량이 유럽 입국자입니다. 청년 여러분께도 간곡히 호소합니다. 청년은 상대적으로 안전하다는 잘못된 정보에 자신의 운명을 맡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확진자의 33%가 20대 이하고 인구 10만 명당 환자 발생수도 20대가 가장 높습니다. 확진자 폭증 상황이 완화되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길어지면서 사회적 피로를 호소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경계를 늦출 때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너무 큰 희생을 치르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의 값비싼 희생이 결코 헛되지 않도록 마지막 힘을 내고 다시 2주만 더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해 주실 것을 정중하게 호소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조정식 정책위의장의 정책 공약집 발간 보고가 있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더 나은 미래, 민주당이 함께합니다라는 제21대 총선 정책공약집 발간을 국민 여러분께 보고드리게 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와 더 큰 도약 여부를 결정할 이번 총선에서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미래를 향한 책임있는 정책 대안과 비전 제시를 통해 국민 여러분의 선택을 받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 당은 지난해 11월부터 정책위원회를 중심으로 윤관석 수석부의장을 단장으로 하는 총선 공약기획단을 출범시켜 구체적인 공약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우리 당은 민생 현장에 생생한 고민과 목소리가 담긴 생활 밀착형 공약으로 국민의 삶을 실질적으로 개선하고 중장기적 과제에 대한 해법을 제시하는 것을 핵심적 목표로 삼았습니다.
특히 책임있는 집권 여당으로서 민생 안정과 경제 혁신, 중단 없는 정치사회 개혁 실현 등에 최우선적 방점을 두고 이에 따른 대안 마련에 주력했습니다. 아울러 공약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각 분야 전문가 및 시민사회 등의 의견을 지속적으로 청취하고 우리 사회가 추구해야 할 핵심 가치들에 대한 여론조사 등도 병행해서 국민의 정책적 수요를 최대한 반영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공약의 실행 가능성을 높이고 공약 추진에 따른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각 공약별로 필요 재원 등을 꼼꼼하게 검토했고 세부적인 실행 방안도 함께 논의했습니다. 이 같은 과정을 거쳐 더불어민주당은 총선 공약의 5대 핵심 가치를 혁신, 공정, 포용, 안전, 평화로 확정하고 그에 따른 액션 플랜으로 10대 정책과제를 선정했습니다. 5대 핵심 가치와 10대 정책과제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우선 혁신의 가치가 지향하는 바는 사회경제 전반에 혁신의 바람을 불어넣어 지속가능한 성장 동력을 창출하고 미래 사회 변화를 선도할 수 있는 제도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한 정책과제로 혁신성장과 미래혁신을 배치했습니다. 둘째, 공정의 가치는 불공정하고 왜곡된 정치사회 구조에 대한 과감한 개혁을 통해 공정기회의 사다리를 복원하고 정의로운 사회 질서를 수립하는 것을 지향합니다. 구체적인 정책 과제로 공정사회와 정치개혁을 제시했습니다. 셋째, 포용의 가치는 불평등, 불균형한 발전 방향을 개선하여 모두가 함께 더 잘 사는 사회, 국민의 삶의 품격을 보장받는 사회를 건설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균형 발전과 민생 활력, 포용 사회 등을 정책 과제로 마련했습니다. 넷째, 안전의 가치는 코로나19와 같은 감염병, 미세먼지, 여성폭력 등 각종 재난 및 사회 위험 요소로부터 국민을 안전하게 지키는 사회 수립을 추구합니다. 이를 위해 안전사회와 지속사회를 필요한 정책 과제로 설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평화의 가치는 강력한 힘을 바탕으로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 시대를 개막하고 외교안보의 지평을 획기적으로 넓히는 것을 지향합니다. 평화 번영을 이에 따른 정책 과제로 배치했습니다.
이들 5대 핵심 과제, 10대 정책 과제와 함께 17개 광역시도별로 각각 5개씩 총 85개의 지역별 핵심 공약도 마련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오늘 국민께 보고드린 총선 정책 공약집은 우리 당이 제시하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청사진이자 더 나은 미래를 향한 국민과의 약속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들과의 약속을 한치의 흔들림 없이 완수할 것입니다. 아울러 아무리 좋은 공약도 이를 실행할 힘이 없다면 무용지물인 만큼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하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남은 기간 더욱 절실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국민 여러분께 다가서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